차량은 노선차 11대 2대, 육선 타차 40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넘버 한 넘버 7이니 넘버 5 뭐 넘버 5.
네, 5. 우체국 포함하면 5가 되고요. 우체국 이제 하면 예, 5.
예. 너무 물건이 없는데?
이게 앞쪽은 많은데 이 뒤쪽으로 올수록 다 빼고 오는.
오동동.
아니요. 예, 잘 안 보입니다. 처음에는 잘 안 보여서요.
이거
이것도 엔진입니다.
응? 아니요, 이거 어차피 덕분인 게 낫겠다. 인주, 여기 인주. 용화동.
도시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계속 오는 거고 인구 대비해서 물량이 오더라고요.
배방 같은 데 그럼 많이 와요?
예, 많이 옵니다.
아이고, 이거 가뿐한 거네.
예.
가볍네.
이거는 좀 무겁습니다.
이거 은봉인데? 은봉도 이게?
네.
시장에
네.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구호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로젠택배 화이팅!
화이팅! 덕분에 한번 해.
네, 덕분에 한번 합시다. 우리 이렇게 한번 해. 네, 덕분에 우리. 자, 이렇게.
의료인들을 감사하다.
자, 제가 구호치면 덕분에 해주십시오. 자, 다 택배 종사자 덕분에! 감사합니다.
예.
긴장 놓을 수 없는
유지하고 이렇게 안내하시고.
그리고 뭐 손주하고 대화도 하고 또 이런 뭐 저런 것도 뭐 가르쳐 드리고 손주한테. 아이고,
네, 하여튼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올해 아마 우리 시장님이 저번에 애써서 노인 일자리가 좀 늘어나요. 예, 많이 늘어나서 더 많은 분들한테. 하루에 몇 시간 하시는 거예요? 하루에 몇 시간?
3시간 합니다.
3시간.
지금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저기 하시는 거죠?
네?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네, 일자리 사업으로.
일자리 사업으로. 예. 어렵진 않으세요?
아, 예.
3시간은 더
해주시고.
예. 예, 저는 안산시장이고요. 아이고, 어디 가세요? 예?
아, 이제 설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요.
아버님 인사하셔요.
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아산시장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잔해
1년이야말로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한 해를 만들고 또 더불어 잘 살고 여러분 덕분에 우리 아산시가 충청남도가 그래도 살맛나는 세상이다. 이렇게 춥고 코로나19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살맛나는 세상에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인 것을 여러분이 잘 증거로 보여주고 있고 그런 활동하시면 여러분을 생각하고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것도 쭉 박스를 바꿔야 돼.
커피 두 개인데 두 개요? 아, 두 개요? 저가 박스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승조 지사님이세요. 저는 아산시장이고.
안녕하세요, 형님. 명절 잘 보내세요.
예.
도지사예요.
예, 맞습니다.
잘 보내세요.
아, 충남 도지사님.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더블로 받으세요, 더블로.
네.
예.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예, 명절 잘 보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새해 복 잘 보세요. 예. 우리 스님도 명절 잘 보내세요. 예. 양승조 도지사예요.
예, 충남 도지사님이세요. 저는 아산시장이고.
건강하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기 거기 어머니.
자, 안녕하세요.
엄마 미나리 한 잔 얼마야, 엄마?
엄마 저기는 얼마래? 거기는 얼마래?
아주 중요한 고정 주택이에요. 그리고 우장님 하여튼 늘상 풍구가 일부 들어오면 다 쓸 수가 있는 거야.
여기다가 이제 저희들은 이제 거점
똑같네.
똑같네. 여기 아이고 요즘 대박 나는데 여기 네, 지사님이세요.
양승조 지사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명절 잘 지세요, 어머니들. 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세요.
아,
아, 안 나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제도 뵀죠.
명절 잘 보내세요. 네, 잘 보내세요.
아이고 우리 도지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도 건강하시고.
네, 아산시장 갔습니다. 예, 예,
건강하세요.
아이고. 젊으시네.
예, 덥습니다.
춥진 않으세요?
예.
예, 명절 대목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한번 부딪히죠.
섞어서.
예.
하나 따로따로 주세요.
네. 아, 예. 그러겠습니다. 골고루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힘드네요, 여기.
많이 많이 사세요.
벌써 5점인데. 네, 대목 잘 보세요. 예.
아니, 많이 드렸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산시장 오세훈입니다. 온양온천역에서 2021년 설 명절 앞두고 인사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지난 한 해 코로나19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올해는 코로나19의 긴 터널의 이제 마지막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산에서 시작한 K방역 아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충남 도민 여러분, 예, 양승조 지사입니다. 예, 금년 설 명절 잘 쉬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0년 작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참으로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산 시민 여러분께서 우한교민을 수용하는 커다란 결단을 들이셨고, 이게 코로나 방역의 첫 출발을 알리는 커다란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아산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아산시민 여러분, 충남 도민 여러분께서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잘 따라주신 덕분에 충청남도와 아산시가 코로나19에 잘 대처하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도 그런 방역수칙 잘 지켜주셔서 코로나19를 극복하는 멋진 한 해가 되고 아산시민 여러분께서, 충남도민 여러분께서 일상으로 돌아가는 2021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아산시도 충청남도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도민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